스피커의 한 종류인 사운드바는 공간 활용도가 높고 깔끔한 외관으로 인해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다른 오디오 제품들처럼 사운드바 역시 소리를 직접 들어보고 구매하는 것이 좋지만 온라인 구매 시에는 어려움이 따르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기 위해 사운드바 고르는 법과 제품 추천까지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시죠. 사운드바는 TV용과 PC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TV는 화면 크기와 화질에 중점을 두는 제품이기 때문에 사운드는 아쉬운 면이 있는데요. 따라서 TV 사운드바의 경우 고출력의 서브우퍼가 포함된 고음질 제품들이 많습니다. 반면 PC 사운드바는 크기의 한계가 있고 고음질에 대한 수요가 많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제품들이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PC 사운드바를 구매하신다면 10만원 내외의 가성비 제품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좋은 음질을 원하신다면 차라리 고성능의 헤드셋을 고려해보시기 바랍니다. 음질은 소리의 강약과 음역대, 왜곡 없는 출력으로 결정되는데요. 스펙만으로는 정확한 음질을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직접 청음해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온라인 구매 시에는 브랜드 파워와 후기에 의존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스피커는 한번 사면 기본 5년 10년은 사용하기 때문에 너무 저렴한 제품보다는 가격대가 있는 제품을 권장드립니다. 스펙만으로 음질 판단은 어렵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정보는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채널은 스피커와 우퍼의 개수를 뜻하며 이 채널은 좌우로 스피커가 배치된 형태를 의미합니다. 2.1 채널은 우퍼가 추가된 제품으로 더욱 풍성한 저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출력이 높다면 큰 볼륨을 구현해주고 임피던스가 높다면 소리가 섬세해지지만 둘 다 음질과 비례하는 것은 아닙니다. 유닛은 진동판을 의미하며 크기가 클수록 강한 출력을 견딜 수 있습니다. 주파수 대역이 넓을수록 왜곡 없이 소리를 구현해줍니다. 결국 이런 것들과 제조사의 기술력이 결합되어 음질을 만들어내며 실사용 후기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사이즈는 모니터와 크기를 비교하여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모니터와 길이가 비슷하거나 더 짧은 제품을 고르는 게 밸런스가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600mm 정도 길이의 27인치 모니터에는 400mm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32인치 모니터의 경우 600mm 제품도 사용 가능하니 참고해보세요. 사운드바 형태는 모니터와 마찬가지로 일반형과 커브형이 있습니다. 이 역시 모니터를 따라서 동일한 형태로 선택하면 일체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취향 차이로 갈리는 부분이니 본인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며 이왕이면 심플한 디자인을 골라야 질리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부가기능으로 본인에게 필요한 기능이 있다면 체크해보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리모컨이나 블루투스 기능은 활용도가 높아 추천드리고 모니터암과 벽걸이형을 함께 사용하여 넓은 책상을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 참고해보세요. 이상으로 PC 사운드바 구매 가이드를 알아봤는데요. 이를 기반으로 선정한 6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저렴한 가격의 브리츠 제품입니다. 일명 PC방 스피커로도 많이 쓰이는 제품으로 6W 출력의 헤드폰과 마이크 단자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로 길이는 400mm로 27인치 모니터에 적합하며 USB 전원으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사운드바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다음 제품 역시 착한 가격의 브리츠 제품인데요. 커브드형으로 되어 있어 커브드 모니터와 잘 어울립니다. 10W 출력의 가로 길이 605mm로 32인치 모니터와 사용하기 좋습니다. USB 전원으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32인치 커브드 모니터에 어울리는 사운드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번에는 크리에이티브사의 스테이지 미니 제품입니다. 크리에이티브는 2000년대 초까지 PC 스피커 시장을 양분했었던 잔뼈 굵은 회사인데요. 현재 그 정도 인기는 아니지만 여전히 좋은 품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4W 출력의 스펙이며 블루투스 5.3이 탑재되었습니다. 다만 C2C 케이블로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연결이 가능한지 체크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가장 가성비 좋은 PC 사운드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다음 제품 역시 크리에이티브의 스테이지 SE 제품인데요. 4위 제품보다 사이즈와 출력이 향상된 모델입니다. 48W 출력의 블루투스 5.3 버전이 적용되었고 전원 어댑터를 통해 전원이 공급됩니다. 우측에 달린 큼직한 노브로 음량 및 블루투스 전환 컨트롤이 가능하고 리모컨을 통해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사운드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2위는 캔스톤 제품입니다. 60W의 고출력 사운드를 제공하며 가로 길이는 530mm로 긴 편이어서 32인치 모니터와 잘 어울립니다. 블루투스 5.0을 지원하고 전용 리모컨으로 편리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벽걸이형으로도 설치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고 optical 등 단자도 다양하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묵직한 사운드를 제공하는 고성능 사운드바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1위는 gaming 장비로 빼놓을 수 없는 레이저의 레비아탄 V2X입니다. 1m에서 90dB의 볼륨 출력을 구현하여 다이나믹한 오디오를 제공하고 블루투스 5.0 버전이 탑재되었습니다. C2C 케이블로 연결해야 하기 때문에 필요하시다면 변환잭을 준비해 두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레이저 특유의 RGB 감성도 느낄 수 있으며 전용 앱을 통해 이퀄라이저까지 컨트롤 가능합니다. 대체 불가한 gaming 사운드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PC 사운드바 추천 순위였습니다. 모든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제품 정보 받아보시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